자, 그럼 우리는 일단 여기 앞으로 간다. 앞으로 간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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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것만 일단 외우시면 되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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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뒤로 가자. 시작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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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이것만 일단 외우시면 되지. 뒤로 가요. 오른발이 뒤로 가면 팔을 뻗으면 된다. 하나. 다음 왼발이 가면 둘, 셋, 넷. 됐고. 자, 그 다음 앞으로 돌아볼게요. 똑같다. 하나, 둘, 셋, 넷. 됐죠? 여기까지 이해 잘 하시고 차차차로도 가는 것도 똑같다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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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앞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 똑같다. 시작. 차, 차, 차. 같은 발 같은 손이 나가시면 돼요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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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여기까지는 뭐 이해할 것도 그냥 하면 되죠. 그러니까. 근데 이제 차차차는 놈이 음악이 빨라요. 그래서 반대로 써야 된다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공식 그대로 같은 발 같은 손이 나갔잖아요. 근데 내가 절로 계속 갈 거면 그 공식 그대로 가시면 돼요. 일로, 일로 계속 갈 거면, 뒤로 계속 갈 거면 그 공식 그대로 가면 되는데, 이제 다음 스텝이 투 하고 나서 다음 일로 가야 될 거다 알고 있잖아요. 그때는 이렇게 가면 안 된다. 이렇게 돼야 돼. 반대로. 그래서 내가 일단 질문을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. 팔이 안 맞다고 한 게 이거죠.
아, 일로 가야 돼.
지금까지 우리 한 공식은 같은 발 같은 손이 이렇게 나가는 거였어요. 맞죠? 근데 다음, 아, 뒤로 가 설명이 좀 편하겠다. 같은 발 같은 손이 가는데 다음 스텝은 우리가 미리 알아요. 오른발이 이제 기, 뒤로 계속 안 가고 앞으로 갈 거라 생각을 알고 있어요. 그러면 팔을 반대로 쳐요. 하나, 둘, 다시 또 앞으로 갈, 계속 갈 거예요. 그럼 그대로 공식 적용하시고, 왼발이 뒤로 갈 거다 생각하면 왼팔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반대로 둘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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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 공식 그대로 가요. 공식. 그러면 공식을 두 개를 외워야 된다. 두 개.
방향이 방금 가만히 생각해도
첫 번째는 네, 같은 발 같은 손을 가요. 이건 언제 써요? 계속 그 방향으로 갈 때. 근데 그 방향이 아니라 반대 방향 밑으로 내려갈 거라 생각하면 팔은 반대로 쳐내야 돼요. 이걸 두 개를 외워야 돼요. 자, 그럼 우리는 일단 여기 앞으로 간다.
설명이 안 한다.
앞으로 가는 거다. 자, 자, 차, 자, 자. 이것만 일단 외우시면 되겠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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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뒤로 갈 때 똑같이. 시작. 자, 자, 차, 자, 자, 차, 자, 자, 차, 자. 이것만 일단 외우시면 돼요. 공식이. 맞죠?